숭구리당당 숭구수학.
와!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직선의 결정 조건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울기와 y절편이 주어질 때는 이렇게 씁니다. A가 기울기죠. 이것이 기울기고 B가 y절편입니다. 왜 y절편이냐? X를 0으로 잡으면은 y축과 만나는 점이 나오겠죠. B다, 그죠? 문제 풀이 하겠습니다. 기울기 3이다. 그러면 답이 바로 나오네요. 답이 y는 3x 플러스 1. 이게 답이다. 자, 그림을 그려보자. Y절편이 1이다. Y절편이 1. 그러면 x절편은 어떻게 됩니까? Y를 0이라 두면 되겠다. Y를 0이라 두면은 3x 플러스 1. 3x는 1 이항 보면 마이너스 1 되죠. 양변을 3으로 나눕시다. 그러면 x는 마이너스 3분의 1. 여기 마이너스 3분의 1이네. 여기 마이너스 3분의 1. 따라서 직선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기울기가 어떻게 되죠? 기울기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이라 했다. 기울기는 델타 x분의 델타 y라 했죠. 따라서 요거는 x가 뭐만큼 움직였습니까? 양의 방향으로 3분의 1만큼 움직였죠. 마이너스 3분의 1에서 0까지 갔으니까 양의 방향, 오른쪽으로 가는 것이 양의 방향이다. 그죠? Y축에서는 위로 가는 것이 양의 방향입니다. 밑으로 가는 것은 음의 방향. 따라서 3분의 1만큼 움직였다. 그때 Y값은 1이 움직였죠. 1이 움직였다. 자, 그러면은 요 값이 뭐가 됩니까? 분모의 분모는 분자라 했다. 따라서 답은 3이 되겠습니다. 기울기 3. 이렇게 표시합니다. YL 2번 문제 보겠습니다. 한 점과 기울기가 주어질 때, 점이 주어졌구나. 4,3을 구해봅시다. 여기 4고 여기 3이다. 점이 여기 4,3이 되겠습니다. 요 점을 지나고 기울기 2분의 1이다. 기울기 2분의 1이면은 어떻게 될까? 기울기 2분의 1이면은 이렇게 되겠네. 이렇게 되겠다. 기울기가 2분의 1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경사가 완만한 거예요. 조금 전에 했는 기울기 3은 굉장히 가파랐죠. 기울기의 절대값이 클수록 가파르고 기울기의 절대값이 작을수록 완만해지고 이렇게 됩니다. X절편과 Y절편, 우선 직선의 식부터 구해야 되겠네. 자, 그럼 어떻게 둘까요? 기울기 2분의 1 나왔으니까 y equal 2분의 1x 플러스 b라 둡시다. 왜? Ax 플러스 b에서 a는 나왔고 y절편은 나왔죠? 자, 여기다가 무엇을 대입하느냐면은 4,3을 대입합시다. 여기다가 4,3을 대입합니다. 대입 이렇게 쓰죠. 대신 잡아넣는다. 자, y 대신에 3, x 대신에 4, B 나오겠네. 요거 계산이 2 되고, 따라서 b는 1. 따라서 b는 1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y equal 2분의 1x 플러스 1이 되겠습니다. Y equal 따라서, 요건 따라서입니다. 자, 잘 보세요. 요거는 따라서, 따라서, 요거는 따라서. 요건 뭘까요? 거꾸로 되어 있는 거. 요거는 따라서고, 요거는 왜냐하면, 이렇게 수학에서는 이런 기호를 많이 씁니다. 거꾸로 하는 건 왜냐하면, 요거는 따라서. 잘 기억해 놓으세요. 따라서 y는 2분의 1x 플러스 1이 되겠습니다. X절편을 위에 구하죠. Y를 0이라 둡시다. Y를 0이라 두면은 제로는 2분의 1x 플러스 1, 제로는 2분의 1x 플러스 1, 1 이항 갑시다. 아, 양변에 2를 곱하는 게 더 편하겠다. X 플러스 2, 따라서 x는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그럼 답이 나오네. 답은 뭡니까? X절편과 y절편을 했으니까 x절편부터 먼저 써야 되겠죠. 마이너스 2 먼저 쓰고 그 다음에 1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고등학교 1학년 때 이런 것이 나오는데, 그때는 그냥 고등학교에서는 중학교에서 배웠다고 공식으로 바로 나오겠습니다. 이렇게 한 점을 지나고 한 점을 x1, y1이라 둬갖고 이렇게 나오고 기울기 이렇게 y-y1은 그러면 여기서 바로 구해봅시다. 고등학교식으로 y-y1이 3입니다. 3 이꼴 기울기 2분의 1 x 마이너스 x1은 뭐가 되십니까? 4가 되겠죠. 이렇게 고등학교식으로 구하면은 답이 바로 나옵니다. y는 2분의 1x 마이너스 2 플러스 3이 되네. 3은 2안 갔어요. 따라서 플러스 1 이렇게 됩니다. 식이 바로 나오죠. 조금 전에는 어디서 나왔나? 여기서 나왔죠. 이렇게. 3번 문제 보겠습니다. 두 점이 주어질 때, 두 점이 주어지면은 직선이 어떻게 되느냐? 두 점 미리 내가 그려놨습니다. 1,5, 마이너스 1,1, 마이너스 1,1 이렇게 두 점이 주어지면 어떻게 하느냐? Y절편도 안 나와 있고 기울기도 안 나와 있네. 이럴 때는 어떻게 하나? 가장 편한 방법이 y equal ax 플러스 b라 두고 여기다가 대입을 해서 연립방정식을 풉니다. 연립방정식을 풀면 되겠습니다. 한번 구해봅시다. 5는 1, x 1을 잡아야겠다. 1 잡아야겠네. A 플러스 b. 이건 또 1은 y 대신에 1을 잡아야겠죠. X 대신에 마이너스 1을 잡아야 된다. 마이너스 1을 잡아야 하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b. 연립방정식은 쉽게 구했죠. 어떻게 했습니까? 더하니까 a가 없어지더라. 6은 2b. 따라서 b는 3. B는 3을 여기다 대입하자. 그러면은 5는 a 플러스 3. 따라서 a는 2. A는 2 나왔네. 그럼 답은 y는 2x 플러스 3.
쉽게 나왔죠? 다른 방법은 없을까? 기울기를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한번 봅시다. 기울기를. 여기 기울기잖아. X의 변화량분의 Y의 변화량. 이렇게 되죠. X가 몇만큼 갔습니까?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갔죠. 마이너스 1에서 1까지 갔으니까 2 되겠습니다. 2. Y는 몇 올라갔습니까? Y는 1에서 5까지 갔으니까 4 되겠습니다. 2분의 4, 즉 델타 X분의 델타 Y는 2분의 4, 따라서 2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기울기부터 먼저 구하고, 그럼 y equal 2x 플러스 b라 두고 점을 하나 대입하면 되겠죠. 아무 점이나 둘 중에 하나만 대입해도 됩니다. 1,5를 대입합시다. 5는 x에서 1을 대입해 2 플러스 b, b는 3 나오네. 2 더하기 3은 5니까. 따라서 답이 이렇게 구할 수도 있습니다. 이걸 별해라고 얘기합시다. 별해가 무슨 뜻이냐? 별도의 풀이라는 뜻이에요. 이렇게 풀 수도 있고 이렇게 풀 수도 있습니다. 혹은 고등학교 가면은 바로 풉니다. 바로 두 점을 지나는 직선을 바로 풉니다. 이렇게 바로 풉니다. 요거 조금 전에 했죠. 이게 바로 델타 x분의 델타 y다. 기울기죠. 또 한 점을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거 대입해도 좋고 첫 번째 거 대입해도 좋고. 조금 전에 요거 하고 똑같죠? 요게 기울기다. 요것이 기울기다. 조금 전에 했던 x1과 y1, x1과 y1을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습니다. x1과 y1은 여기 있죠. 뭘 대입했습니까? 우리는 1,5를 대입했다. 마지막 4번 문제 보겠습니다. X절편과 Y절편이 주어질 때는 어떻게 하느냐? X절편 마이너스 2, X절편 마이너스 2다. Y절편 마이너스 1. 이렇게 되네.
이렇게. 오른쪽 끝이 내려간다. 그죠? 그러면 기울기가 음이겠다. 기울기 음. 오른쪽 끝이 올라가면 기울기가 양이죠. 이렇게. 자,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 Y절편 나왔네. Y equal ax 마이너스 1. 이렇게 합시다. Y절편 나와 있으니까. 기울기 구하면 되네. 기울기 조금 전에 해봤다. 어떻게 했습니까? X의 변화량분의 X가 몇 같습니까? 2 같죠? X가 2 갈 때 Y가 어떻게 내려왔습니까? 마이너스 1만큼 내려왔죠? 이걸 잘 봐야 돼. 내려오는 건 음수로 했다. 그죠? 2분의 마이너스 1 되겠습니다. A는 2분의 마이너스 1. 즉 마이너스 2분의 1이네. 이걸 쓰죠. A는 마이너스 2분의 1. 딱 답 나오겠습니다. 답이 y equal 마이너스 2분의 1x 마이너스 1이 되겠습니다. 고등학교 때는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합니다. 절편형 직선의 방정식이라 하면서 이렇게 나옵니다. 자, 어떻게 되나? A분의 x, a분의 x, a가 뭡니까? x절편이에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2분의 x 플러스 b가 y절편이에요. 마이너스 1분의 y equal 1. 조금 어렵죠? 이걸 절편형 직선의 방정식이라 합니다. 자, 여기서 그러면 어떻게 구할까? 양변에다가 뭘 곱할까? 2를 곱합시다. 마이너스 2를 곱하는 게 낫겠다. 마이너스 2를 곱하자. 마이너스 2를 곱합시다. 마이너스 2를 곱합시다. 그러면은 x만 남네. X. 그럼 요거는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돼갖고 2y는 마이너스 2. 그러면 2y는 x는 2한 가자. X는 2한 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 양변에다가 뭘 나눌까요? 2를 나눕시다. 양변 2를 나누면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마이너스 1. 똑같죠?